시작하겠습니다.
연동 어디 쪽 살아요?
아, 그 까사빌이라고 아세요?
까사비르?
까사빌.
까사빌?
예.
까사빌? 까사빌 어디지?
그게 그래서 아직 <laughs> 삼 주밖에 안 돼가지고 지리를 잘 몰라요. 어디 사세요, 형님은?
안덕.
안덕.
서귀포 안덕.
아, 서귀포에서 오셨구나.
Good shot. 안 불렸어, 안 불렸어. 까사빌? 까사빌이면 저쪽에 저기 매종 쁘띠뿌르 뒤쪽인가?
그 뭐, 뭐 호텔 같은 호텔도 많이 있더라고요, 거기
아, 그 관광호텔 쭉 있는 아우전거리 쪽에 있어요?
주변에. 예. 그러니까 이제 제 지명을 잘 몰라서.
Good shot.
<laughs>
그 중국인들 많이 다니는 길 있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. 한 오 분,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이제 먹자골목 있고요.
음.
예. 좀 이제 한 이십, 삼십 대들 많이 다, 다니는 골목. 예, 그쪽이랑 좀 가까운 데 살아요.
음. 어, 말씨가 전라도 쪽- 전라도 쪽이에요?
예, 맞아요.
어.
본가가 이제 전라북도 정읍.
정은
예. 그 형님은 그 계속 제주도에서만 사셨어요?
아니 아니. Good shot. 나 원래 대전 사람.
아, 아 그래서 이제 그 제 말투에 대해서 좀 아셨구나. 그래서.
그래서 한 게 아니고 그냥 뭐 그런 거 따지는 걸 좋아해.
아, 그래요?
들어가. 하루 빠이빠이.
약간 충청도랑 그 전라북도랑 약간 이제 말투랑 억양이 좀 비슷하잖아요.
약간 비슷한 건 있긴 한데 또 확실히 다르니까.
예. 아, 그래요. 일단은 이제 광주 전남이 이제 많이 다르고.
안 밟았어, 안 밟았어. 아, 오프핸드 잘 쓴다. 혼자 온 거야? 아니면 가족들이랑 온 거야?
혼자요.
혼자?
예.
그 생활 여건은 아, 그 좋더라고요, 제주도. 예.
계속 그쪽, 그쪽만 산 거예요? 아니면 어디 한, 딴 동네도 살았었어요? 정은 말고.
아, 정원 말고 이제 여러 지역 그 있어봤죠. 예. 대전 유성구에도 있어봤고, 예. 대구에도 한 육, 어, 오케이, 트래블링. 타지는 그 대전 유성구에 제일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
예, 이십 대랑 삼십 대 때 다 따지면 한 좀 유성구에 한 사, 사 년 한 육 개월 정도. 그다음에 궁동이랑 이제 봉명동 그쪽에 좀 오래 있었거든요.
음. 홍대 앞 동네에 오래 있었구만.
예. 형님은 어, 어디 쪽이세요, 대전?
가수원이라고 알아요?
아, 예.
관저, 관저 가수원 그쪽.
예, 대덕 쪽.
어? 아니, 아니, 서구.
아, 서구.
그, 그쪽 동네에서 목원대 쭉 건너가지고 가는 그쪽 길.
어.
어우,
그럼 형님은 가- 가족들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?
혼자, 혼자.
아, 회사 때문에.
아, 배. 얼핏 오는 날 비비큐 뭐 차 있는 것 같은데 그쪽이래요?
아, 예, 예. 비비큐 그 가맹점 관리하는 슈퍼바이저. 예.
그러면 매장 여러 개 돌아다니면서?
예. 아, 아직까지는 좀 텃세가 심하더라고요.
제주 텃세?
예.
아, 예전만, 예전보다 덜해.
아, 그래요? 약간 제가 대구 경북에도 있어봤는데 그 초창기 때 대구 경북 느낌이 좀 나요.
거기 사장님들도 이제 친해지기 삼 개월 전까지는 절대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. <laughs>
음.
근데 한번 근데 이제 좀 보수적인 분들이 또 마음 열면은 막 그 좀 내 사람이라 생각하고 좀 이제 잘 챙겨주시니까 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<laughs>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이제 제 이제 연고지가 이제 호남 쪽이지만은 좀 상대하기가 좀 가장 힘드신 분들이 이제 광주 전남.
음.
예. 대전 충청 사장님들도 이제 좋았고 경험해 봤을 때는.
이야 뭐 여러 군데가 워낙 많아서.
예. 예.
어? 세일 같은데. <laughs> 빠졌어.
와! 와우.
여기도 제주 토박이가 거의 없어서
아, 그래요. 아, 다들 다 타지에서 오신 분들.
지금 저희 단톡방에 있는 오십 명 넘는 사람 중에 몇 명이더라?
예.
하나, 둘,
제주도 가요. 오리지널 제주도가.
아, 네 명?
아.
세 명?
아, 그, 그밖에 안 돼요. 어.
다 외지인이야, 다 외지인.
음.
오우! 바스켓, 바스켓?
저 파란색 그 입으신 분이 이제 그 회장님이시죠?
네, 네.
어, 회장님도 그러면 타, 타지신가요?
서울.
아.
자, 이제 일 분이에요, 일 분!
팔 초, 팔 초.